병원 검사는 신중해야 한다는 저의 지론이 맞았음을 오늘 더욱 확신하게 되었습니다. 두 분을 만났습니다. 한 분은 며칠 전 봤던 분인데 오늘 두 번째 만난 겁니다. 목이 상당히 부어 있는데 세침 검사를 두 번 했습니다. 세 번째 이제 서울대병원에 검사하러 온 것인데 하시는 말씀이 세침 검사를 하기 전에는 목이 그렇게 크게 붓지 않았다고 합니다. 검사 이후로 더 크게 붓고 가라앉았다가 또 붓고 그렇게 했다고 말을 했습니다. 그리고 다른 남자분 암 오진이었습니다. 조직검사하러 전신마취까지 한 분입니다. 다른 병원에서 단순 염증으로 드러났고 이후 CT검사부터 정밀검사에서 암이 아니라는 확진을 받았습니다. 상당히 황당해했고 다른 사람의 목숨을 그렇게 하찮게 여기는 것에 대해서 정말 분개했습니다.